열심히 일한 만큼 받았어요.
아, 그래서 작년에 차 바꿨잖아요. 이 맛에 쇼호스트 하는 겁니다. 쇼호스트라는 직업 자체가 겉으로 볼 때는 굉장히 화려한데 뭐 헤어도 해주고 메이크업도 해주고 코디도 챙겨주고 뭐 네일도 해주고 정말 공주잖아요. 근데 겉으로 볼 때는 공주처럼 백조처럼 되게 이쁘고 화려하지만 그 물 밑에서 엄청 이러고 있단 말이에요.
아, 그쵸.
그쵸? 그래서 저도 십오 년 차지만 쉬는 날은 매일 학원 가잖아요.
음, 맞아요.
음, 이거는 진짜 자기와의 싸움이에요.
음,
쇼호스트라는 직업 자체가 처음에 입사하고 나면 이 년 동안은 계약직으로 이제 월급을 받고 다니는 거고 삼 년 차부터 어떤 진급의 개념으로 프리랜서가 되는 거거든요.
네.
그때부터 자기 관리는 스스로.
음,
그때부터는 나 외에 모든 사람이 경쟁자인 거고 또 나 외에 모든 사람이 동료인 거기 때문에 개인 기업이거든요. 한 명의. 매일매일 피땀 흘려서 노력을 하지 않으면 도태될 수밖에 없습니다. 이런 부분들 체크해드리고 싶었고, 자, 그 다음에 이제 제일 궁금한 거, 이제 얘기가 이제 흘러 흘러 흘러서 거의 이제 종착지에 오고 있어요.
네. 그 종착지가 있나요?
음, 종착지에 이제 오고 있어요.
네.
이근하 쇼호스트가 이천십육 년에 입사했을 때 연봉이 얼마였나요?
<laughs>
<laughs> 아니, 그냥 뭐 어느 정도 수준이다 정도로. 음.
음, 초봉?
초봉.
초봉. 얘기해도 되나?
아, 뭐 어때요? 얘기하세요.
어, 뭐, 이천십육 년에는 뭐 상여금 그런 거 다 포함해서
괜찮아요. 음. 애누리 쳐서 삼 중반.
삼천 중후반 정도.
어, 중반 정도.
네.
그러면은 이제 그 이후로 <laughs>
<laughs> 지금 끄덕이, 갑자기 끄덕끄덕.
그 정도면은 그냥 대기업 초봉 정도 수준이 되는 거죠?
어, 뭐, 저, 저 대기업을 안 다녀봐서 이제 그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는 모르겠지만, 예, 하여튼 삼천.
맞을 거예요. 저는 다녀봤어요.
아, 그래요?
네, 저는 지에스그룹에 공채로 입사한 적이 있었는데, 네, 물론 이제 일 년을 못 버티고 사표를 던지고 나왔죠.
아,
버틸 수가 없어가지고 너무 지루해서.
<gasps> 어,
근데 그때 제가 받았던 연봉이 이천구백팔십만 원이었어요. 지금 이제 사 년 차가 됐잖아요. 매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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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랐나요? 아니면 한 일, 이 년 비슷하게 하다가 삼 년, 사 년 쭉 올랐나요?
어, 이 년까지는 저희가.
아, 잘 버나 봐, 되게. 아, 잘 버니까 이렇게 머뭇머뭇거리지. 못 벌면은 그냥 바로, 아, 돈 못 벌어요.
아니, 아니, 아니. 어떻게 얘기해.
그냥 바로 나오는데.
엄마도 볼 수 있잖아. <laughs> 엄마 제 얼굴을 모르거든요.
어, 왜 엄마한테 오픈을 안 했어요, 월급을?
그냥 뭐, 이렇게.
요 작년에 차를 바꿨거든요.
아니, 조용히 하세요.
번다는 이야기야. 번다는 거야.
그러니까 일 년, 이 년 차 이제 계약직일 때는 월급이 거의 비슷해요. 뭐 물가 상승률 고려해서 모르는 정도?
음. 그렇죠. 그거는 뭐 상식 수준으로.
어. 네. 그, 그러니까 삼천 중후반 정도였고, 그리고 이제 삼 년 차 때 저희가 프리랜서 계약을 하잖아요.
음. 프리랜서가 딱 됐을 때 어땠어요? 이게.
깜짝 놀랐어요.
제가 소박하게 사는 걸 수도 있지만
이 맛입니다, 여러분.
네.
근데 우리는 이제, 이제 퇴직금은 없어요.
음, 아, 그쵸. 뭐 사 대 보험도 안 되고 프리랜서니까.
음, 음, 그런 거 없어요. 음.
근데 어쨌든 어, 제가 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뭐 십 년 뒤엔 난 선배처럼 뭐 저렇게 뭐 그것 중에 당연히 저는 돈도 포함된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하면 어쨌든 내가 일하는데 회사가 뭐 가족도 아니고 봉사는 아니잖아요.
그렇죠.
내가 열심히 일한 만큼 정당한 페이를 받습니다. 그래서 또 회사에서도 아, 너는 회당 얼마고 너는 회당 얼마고 이게 다 연차에 따라서 차이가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열심히 일한 만큼 받았어요.
아, 그래서 작년에 차 바꿨잖아요. 저 밖에 서 있는데 지금. 랜드, 랜드.
아니야, 너무 여유, 아, 좋아요.
<laughs> 차 바꿨어, 차 바꿨어.
제가 딱 프리랜서가 되고 나서 이제 어, 뭐 차도 바꾸고 싶고 뭐, 뭐 또 좋은 거 가방 여자라 뭐 가장 뭐 화방 화장품 이런 걸 서서히
아, 오늘 아까 가방 들고 온 거 보니까 명품인 것 같던데?
그러니까 서서히 뭔가 이게 눈에 띄니까 저희 부모님 이러시더라고요.
그치?
차를 바꾼다고? 막, 왜 너 저거 잘 굴러가는데 뭐 차로 바꿔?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이제 연봉을 말하기가 좀 그래서 아니 그냥 차를 좀 바꾸고 싶어 알아보고는 있어 라고 이제 언지를 드리다가 아빠 나 이 정도 버는데 내가 이 정도는 낼 수 있을 것 같고 뭐 차를 한 번에 사는 건 아니기 때문에 뭐 괜찮지 않을까?
어.
라고 하시니까 저희 아빠가 하신 말씀이었어요. 야, 안전이 최우선이야. 좋은 차로 바꿔라. <laughs> 너 다치면 안 된다.
아, 자신감 뿜뿜.
이러시더라고요.
자, 여러분, 이 맛에 쇼호스트 하는 겁니다.
그러니까
이 맛이지.
좋은 날이 펼쳐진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뭐 그게 누구한테나 해당이 돼서 저보다도 더 잘 버시는 분들이 물론 많겠지만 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열심히 일한 만큼 버는 게 또 힘든 만큼 버는 게 또 쇼호스트구나.
이 정도입니다, 여러분. 이 쇼호스트라는 직업이 사람들이 바라볼 때 되게 이제 선망의 직업이라고 그랬잖아요. 그 밑에서는 굉장히 힘들고 피나는 노력들이 있지만 그 열매는 달콤하다는 것.
음.
그래서 이제 준비하시는 분들이 아, 쇼호스트가 돼야겠다라고 하는데 막연하게 힘들다, 지친다라는 생각만 하지 마시고 이런 또 즐거운 일도 있을 수 있으니까.
아, 그럼요. 그럼요.
그쵸?
매일 출근하기 너무 싫을 때 있잖아요. 막 아침에 일어나서 막, 아, 오늘도 막 방송해야 되고 이러다가 차 타면 <laughs> 아, 음악, 음악 크게 틀어!
역시 내 차. 아, 좋은 차. 아, 붕붕이. 어, 어, 이런 겁니다.
막 이러다가 그런 거니까 살짝 있, 있죠. 근데 그래야지 또 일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음.
뭔가 내가 좋아하는 뭐 취미 생활을 하든지 내가 좋아하는 뭐 음식을 먹는다든지 그러니까 그런 걸 하려면 또 열심히 일을 해야 되는 거고. 그러니까 약간 워라벨 같은 느낌으로. 응.
음. 그럼 여성분들이 보기에, 어, 이 쇼호스트라는 직업은 어때요?
응. 쇼호스트를 하길 정말 잘했다라는 지금까지 드는 생각 중에 가장 큰 하나는 이 년 차 때 다르고요. 사 년 차 때 다르고 십 년 차, 이십 년 차 때 점점 점점 나이가 들어도 이 주름이 뭔가 세월의 그 흔적처럼 노하우가 생기는 거예요. 그래서 나이가 들면서 아, 쟤 늙었으니까 대체 이게 아니라 연륜이 쌓였네요. 더 메인이네요. 더 뭔가 노하우가 남다르겠네요. 라고 대우받고 대접받는 게 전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여자분들은 출산도 하셔야 되고 결혼도 하셔야 되고 뭐 경력 단절 이런 얘기 요즘 많잖아요.
음.
그런 게 없는 거죠.
그렇죠.
그래서 우스갯소리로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. 여자가 쇼호스트가 됐어. 막 열심히 일하다가 어? 내가 뭔가 멘트가 고갈됐어. 결혼을 해! <laughs> 어, 멘트가 고갈됐어. 출산을 해! 멘트가 고갈됐어.
애를 낳아.
한번 쉬고 와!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게 약간 제가 지금 결혼 안 한 사람으로서 여러분 남편 챙겨주세요 라는 것보다 진짜 아기를 출산하고 내 아기한테 주는 마음으로 멘트하는 그 감정의 온도 차이가 다르다고 해야 되나요?
음.
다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나는 일을 좀 계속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저는 쇼핑 호스트라는 직업을 적극 추천해드립니다.
크, 오늘 다 나왔어요. 할 얘기 다 나왔어요.
어떻게 입금해 주시나요?
아, <laughs> 이따 끝나고 탕수육 하나 먹읍시다.
꺼다로워.
꼬바로 갑시다. 꼬바로. 자, 여러분 어떻습니까? 이 쇼호스트라는 직업 굉장히 매력적이죠. 가는 길이 뭐 멀고 험하고 뭐 지름길도 없고 뭐 그렇긴 하지만, 어, 힘들게 정상에 오르면 잠깐 앉아서 땀 한번 쫙 식힐 수 있는 그런 여유, 어, 삶의 여유가 조금 <laughs> 찾아오고요. 또 이제 여자분들 입장에서는 음, 아까 그 얘기가 제일 저는 공감했던 것 같아요. 출산 이후에 경력 단절이 없다.
음,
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모든 것들이 삶의 노하우로서 깊게 패인 주름이 어, 못생겼어 이게 아니라 하, 경험, 삶의 노하우 이런 것들로 축적이 되니까 쇼호스트라는 직업은 참 매력적인 것 같아요.
맞아요.
자, 이근하 씨 오늘 마이리틀 홈쇼핑에 나와서 또 요쇼와 함께 쇼호스트에 대한 이야기 해주셨는데, 자, 끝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뭐 제가 여기서 말씀을 많이 드렸지만 제가 정답은 아니고요. 저처럼 모든 사람들이 될 수 없고 또 저보다 더 잘 되실 분들이 너무나도 많을 거라고 저는 믿기 때문에 그냥 아, 쟤는 저렇게 됐구나 정말 가볍게 들어주셨으면 좋겠고요. 힘들게 노력한 만큼 보상은 그만큼 따라오는 게 또 쇼핑 호스트다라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습니다. 뭐 준비하시는 분들 그리고 또 이직을 꿈꾸시는 분들에게 저는 쇼핑 호스트라는 직업이 힘들 수는 있지만 그만한 힘든 과정을 거치는 가치가 있는 직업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어, 준비하시는 분들 꼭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십오 년차 선배, 좋은 선배 만나시길 기원합니다. <laughs> 어, 쇼!
아니 내가 뭐 내가 뭐 어떻게 했는데.
어, 쇼, 쇼, 쇼! <laughs>
자, 마무리 지을게요. 자, 이렇게 쇼호스트 준비하는 분들에게 다양한 이제 꿀팁들을 드리려고 노력을 했는데, 오늘 이 마이리틀 홈쇼핑에 나오셔서 많은 삶의 이야기들을 해주신 또 이근하 쇼호스트 감사드리고요.
네, 감사합니다.
이렇게 오늘 영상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마이리틀 홈쇼핑 yo! 쇼!
쇼!